평범한 채널 요튜브. 일곱개의 대죄라는 애니가 있습니다. 7명의 전설의 기사들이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나쁜 악당들과 싸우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슴 만지는 장면이 주요 포인트인지 하지만 2기까지는 참 재미있게 봤던 애니였는데 3기부터 작화가 좀... 어쨌든 여기서 에스카노르라는 캐릭이 있는데 자뻑은 오지는데 해가 떠있으면 엄청 세고 정오가 되면 거의 무적에 가까운 상태가 됩니다. 특히 명대사 중에 정하는 건 나다 라고 했을 때 하... 쌌다. 그러던 어느 날 롤에서 무슨 챔을 할지 보는 도중에 문득 레오나를 보고 생각했습니다. 이거 잘하면 롤에서 에스카노르처럼 될 수 있겠는데? AP를 가고 붕대박 난 다음 한타를 정한 건 나다 라는 대사를 치면? 와, 레오나님 멋져요. 오이오이 레오나 믿고 있었대꾸. 도구 주제 좀 멋있군. 서포 차이. <laughs> 그래서 바로 했습니다. 레오나로 AP 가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아무리 1게임이라 해도 모르는 사람에게 피해주기는 좀 그래서 첫 판은 7년지기 충이랑 했습니다. 상대 서폿은 불츠, 레오나로 불츠 상대하기 쉬운 게 우리 팀이 끌리면 그냥 다가가서 기절 쿵 해주면 상대 둘 중 한 명이라도 땁니다. 깜빡하고 미아를 안 쳤지만 위쪽에서 불이득을 보면 밑에서 이득을 챙기면 되죠. 그리고 항상 정치의 대상은 정글이죠. 블츠가 또 어디론가 가버리고 미포 혼자 남아있네요. 궁도 있으니 다이브각을 잡아주려고 했는데 상대 정글이 왔네. 하지만 저팀 Q랑 궁이 있으니 기절시키고 도망가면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제 한타에서 한번 저의 존재감을 뿜뿜 뽐내주고 그 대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상대팀 주 딜러들이 딜 넣지 못하게 마크를 해주고 파이크 잡는 거 도와준 다음 팀원들과 함께 상대팀 딜러를 죽여줍시다. 이 정도면 어느정도 존재감을 뽐낸 것 같으니 한번 그 대사를 쳐봅시다. 한타를 정하는 건 이 와타시다.
우. 봐주세요. 3분만 나갔다 오세요. 밸런스만 맞추자.
<laughs> 좋텐다. 자, 다음 판으로 넘어가서 이번 판은 친구가 원딜이 뺏겨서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봇을 왔습니다. 근데 이번 판 상대 서폿은 샤코인데 벌써부터 깝죽거리는 거 보니까 아주 띠꺼운 플레이를 할 것 같네요. 이런 애한테는 상대팀 원딜을 죽여서 너 같은 놈은 원딜도 못 지키는 브르지 새끼라는 걸 각인시켜줍니다. 방출봉 하나 사주고 방출봉 하나만 들고 라인전 가기엔 원딜한테 미안하니까 제어와드 하나 사줍시다. 또 상대팀 정글이 왔네요. 하지만 여기서 당황하지 않고 트타와 힘을 합쳐서 싸우면 상대팀 정글은 금방 자릅니다. 그리고 저는 AP를 갔기 때문에 샤코 따윈 금방 자릅니다. 여기서 궁 써주고 Q평 또 카이사 너무 아픈데. 어씨, 어씨, 너를 죽이고 간다. 아이씨. 자, 이번에도 멋있게 이니시를 걸어서 그 대사를 한번 쳐봅시다. 2인궁 넣어주고 저기 와리가리 턴애가 진짜겠쥬? 아니네. 자르반 잘라주고 샤코까지 마무리.
이 정도면 멋지게 한 것 같으니 한번 그 대사를 한번 해봅시다. 한타를 정하는 건 나다.
샤코님 잘하시네요.
그냥 무시해버리네. 2차까지 밀어주고 바로 도망쳐줍니다. 카이사가 이렇게 와도 트타와 저의 환상의 호흡이면 바로 잡.
샤샷 아니 즉시.
우리 호흡이 잘 맞네. 자, 다음 판으로 넘어갑시다. 이번 상대는 상태를 보니까 전에 만났던 애들보다 훨씬 버거울 것 같네요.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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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게임은 한타를 해도 압도적으로 지는 정도로 상대와 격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하는 수 없이 우리 팀 볼베가 이 격차를 좁힐 시간을 벌려고 혼자서 4명의 어그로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웬일? 하나 둘씩 모이더니 서로를 공격 안하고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춤을 추면서 느꼈습니다. 롤은 꼭 서로를 죽여야지 즐길 수 있는 게임인가? 사실 리그오브레전드라는 전장에서 서로 대화하며 춤추고 웃기만 해도 충분히 게임을 즐기는 게 아닐까? 우리는 사실 롤에서 서로를 꼭 죽여야 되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던 게 아닌가? 저는 이번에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싸움은 무조건 선빵이라고.
패배.
Me, now, o, mi, na, o, mi, o, now, na, mi,